최근 이강인을 상대로 살인 태클을 해 논란의 중심에 선 발베르데가 기자회견에서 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지난 5일 마요르카 에스타디 손 모아익스에서 열린 마요르카 원정 경기에서 발베르데는 0대1로 뒤지던 후반 18분 이강인을 향해 아주 거친 태클을 했고 발베르데는 경고를 받았는데요. 이강인은 그라운드에 쓰러진 채 종아리를 붙잡고 통증을 호소했지만 다행히 몸을 추스려 남은 경기를 소화해냈습니다. 그런데 해당 장면에서 논란을 키운 것은 태클 직후 발베르데의 표정이었습니다. 발베르데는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한 것처럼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고 오히려 발베르데의 동료인 세바요스가 이강인에게 다가가 위로하는 모습을 보이며 발베르데와 비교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발베르데는 기자회견에서 최근 이런 리액션에 대해 결과가 좋지 않고 개인적인 감정이 생기면 쉽지 않다. 그러면 화가 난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도 나는 슬퍼하고 화를 내며 경기장을 떠났다. 모든 축구 선수는 이기고 싶다. 마요르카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풀타임을 뛰면서 승리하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매우 경쟁적인 선수다. 승리해야만 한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것이 나를 화나게 한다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마치 선수로서 승부욕이 지나쳤을 뿐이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어이없는 해명은 우리나라 축구팬들을 더욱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발베르데의 이런 행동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난해 11월 24일 열린 2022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과 우루과이와의 H조 조별리그 1차전에서 발베르데가 역습을 시도하는 이강인에게 거친 백태클을 했고 이후 과도한 리액션을 하며 많은 축구팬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런 발베르데가 최근 본인의 잘못에 대한 업보를 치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발베르데는 월드컵 이전과 이후 경기력에서 엄청난 기량 하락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11월 초 셀틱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 이후 월드컵 3경기를 포함한 13경기를 진행하는 동안 단 한 개의 공격 포인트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요. 레알 마드리드가 마요르카의 일격을 맞아 0대1로 패배 후 레알 선수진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는데 그중 발베르데의 플레이에 대한 비판이 상당했습니다. 발베르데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2018년부터 출전 기회를 얻기 시작해 루카 모드리치, 토니 크로스, 카세미로 조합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다가 올 시즌 카세미로가 떠난 뒤 자신만의 입지를 구축하고 있던 상황이었지만 전반기에 잠깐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을 뿐 이후에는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며 입지가 위태로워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번 마요르카전에서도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강인을 향한 뜬금없는 살인 태클로 팀의 흐름을 망칠 뿐 아니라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발베르데는 태클 이후 경고를 받고 모드리치와 교체됐는데요.
교체 이후에도 발베르데는 벤치에 앉아서 혼자 분을 삭히지 못하고 중얼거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축구 팬들은 이런 발베르데의 모습을 보고는 인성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 분노 조절이 안 된다, 축구는 팀의 경기인데 자신의 플레이가 안 된다고 팀까지 망치는 플레이를 한다라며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락하고 있는 기량에다 자신의 팀원들에게도 민폐를 끼치고 있는 발베르데가 과연 레알 마드리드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니면 그 대가를 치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